두 다리를 모으고 매트 앞에 선 다음 깊은 호흡으로서 몸과 마음을 정리정돈해 보세요. 내쉬고 내려가고 들이쉬고 하늘로 쭉 뻗으세요. 그대로 내려와서 양손 발가 나란히 하고 이마가 정강이로 가면서 호흡을 내쉬어주고 들이쉬고 가슴 들어서 고개 들고 두 다리 뒤로 멀리 보내서 어깨 밑에 손목을 두시고 플랭크를 만들어줍니다. 푸시 다운, 팔꿈치 밑에 손목, 발등 바닥, 가슴 들어 올리고 고개 뒤로 젖혀서 턱이 하늘로 향하게 내쉬고 down dog, 체중 뒤꿈치로 실어주고 허벅지 앞쪽에 힘을 줘서 무릎 뒤쪽 펴주시고 서혜부 뒤로 밀어서 엉덩이 뒤쪽에 힘 주시고 힙을 뒤로 쑥 밀어서 척추를 늘려주고 배꼽은 허리 쪽으로 바짝 당기세요. 두 손가락 활짝 펼치시고 양무릎을 내려서 들이쉬는 소자세, 척추를 하나하나 쓴다는 느낌으로 해서 내쉬고 꼬리뼈까지 말아서 시선 배꼽 들이쉬고 가슴 열어주고 배꼽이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게 내쉬고 들이쉬고 쇄골을 펴주고 어깨가 처지지 않게 내쉬고 들이쉬고 척추를 이용해서 팔을 쭉 들어 올리세요. 들이쉬는 호흡 천천히 내쉬면서 손 내려왔다가 들이쉬면서 가슴 밀어 올리고 내쉬고 척추를 말아주고 호흡의 리듬을 타면서 유연하게 리듬을 타보세요. 펴주고 왼손 사이로 오른손 쑥 집어넣어서 어깨 후두골을 바닥에 내려놓고 시선 하늘과 정면을 봅니다. 왼손 천골에 올려서 골반을 맞춘 다음 그대로 하늘로 쭉 뻗어주고 뻗은 상태에서 뒤로 천천히 열어젖힙니다. 계속적으로 호흡의 리듬을 타면서 전면 삼각근 늘려줍니다. 들이쉬고 내쉬기. 자, 손 원위치로 와서 손바닥 강하게 누르면서 내쉬는 호흡으로 올라와서 바로 들이쉬고 등을 온폭하게 만들어주고 내쉬고 등을 둥글게 만들고 반대쪽 동작 준비하세요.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면서 왼팔 쭉 뻗어 올려서 들이쉬고 내쉬면서 척추 말아서 내려오고 그대로 연결해서 리듬을 타면서 척추와 호흡 맞춰서 유연하게 팔을 돌려보세요. 왼팔, 오른팔 사이로 쑥 집어넣고 호둑을 어깨 바닥에 내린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자, 천골 맞춘 다음에 어깨 높이로 뻗어 올리고 뒤로 천천히 젖혀주세요. 또 호흡에 집중하시고 힙이 몸통 쪽으로 끌려오지 않게 계속 밀어내면서 호흡합니다. 천천히 얼굴 옆으로 손 내려놓고 손바닥 미는 힘으로 내쉬면서 올라오고 들이쉬고 움폭하게 내쉬고 등을 둥글게 말아주고
조심
또 다음 동작 준비하세요. 뒤로 쑥 밀어서 down dog.
아장아장 요가
왼쪽 발바닥을 강하게 눌러서 오른쪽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골반이 움직이지 않게 그대로 쭉 뻗어내고
귀 기울여봐
오른 무릎을 양손 사이로 내려놓고 무릎하고 고관절이 일직선상에 놓고 뒤꿈치가 회음부 쪽으로 오게 하세요. 그래서 골반을 맞추고 뻗어있는 다리 쪽 골반을 앞쪽으로 계속 끌어당겨내세요. 척추가 앞으로 움직여서 들이쉬면서 올라와서 척추 다듬어 내시고 양손을 허리 옆으로 가져다 놓고
사랑에 빠질 시간 몸아 네가 나는
가슴을 활짝 열어 올리시고 몸통을 뒤로 젖혀줍니다. 골반을 계속 묵직하게 내려서 골반을 맞춰내세요. 배꼽 밑으로 힘을 계속 내리세요. 양손 허리 뒤로 밀어서 깍지를 끼워줍니다. 팔을 쭉 뻗어내고 가슴 하늘로, 턱이 하늘로, 손이 바닥에서 멀어지게 한 다음 배꼽 밑으로 힘을 줘서 골반을 묵직하게 바닥을 향해서 눌러보세요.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계속 잡아주세요. 들이쉬고 내쉬기.
다시 제자리로 가슴 앞에서 합장한 다음 다시 골반을 맞춰주고 무릎을 구부려서 발끝이 하늘을 향하게 한 다음 팔을 안쪽으로 돌려서 발을 잡아주고 팔꿈치를 몸통 쪽으로 끌고 오세요. 그리고 다시 척추를 길게 늘린 다음 자, 균형 잡으시고 팔을 앞쪽으로 쭉 뻗어내 보세요. 시선 손끝 보면서 호흡을 깊숙이 해보세요. 몸이 어느 한쪽으로 치우침이 없이 계속 균형 잡으시고 호흡에 집중합니다. 척추가 처지지 않게 끌어올리고 들이쉬고 내쉬기,
이제는 몸과 친해질 시간, 이제는 몸과 사랑에 빠질 시간.
팔을 쭉 뻗어내주고 다시 호흡하고
몸아 네가
제자리로 돌아와서 골반 맞춘 다음
좋아. 서두르지 말고 한 걸음 한 걸음씩.
가슴 그대로 밀어서 양손 폭에서 이마를 손등에 올려서 허리 긴장을 풀어냅니다. 호흡을 깊숙이 하고 몸에 계속 집중해 보세요. 뒤로 나간 쪽 골반이 계속 뒤쪽으로 끌려가기 쉬우니까 그 뒤쪽 골반을 계속 앞쪽으로 끌어당기시는 힘을 쓰셔야 돼요. 발 걸어서 쭉 다리를 뻗어 올린 다음
어린 나이처럼
워킹, 왼 뒤꿈치 누르고 오른 무릎 구부려주고 반대쪽 왼 오른쪽 뒤꿈치 누르고
조심 정하장 요가 요가
오른쪽 뒤꿈치 강하게 누른 다음 왼쪽 다리를 쭉 뻗어 올리세요.
소리에
골반, 골반이 흔들리지 않게
우려봐요.
왼 무릎 또 양손 사이로 가져오세요. 자, 골반을 내려서 척추를 세우고 골반을 맞추세요. 양손 허리에 갖다 놓고 척추를 유연하게 앞으로 갔다가 들이쉬면서 올라오고 척추를 다듬어내고 골반을 다듬어내세요. 양손 허리에 갖다 놓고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게 해서 가슴을 하늘로 쭉 뽑아 올리세요.
사랑에 빠질 시간. 몸아 네가
뻗어있는 다리 쪽 골반을 계속 앞쪽으로 끌어온다는 느낌으로 해보세요. 다리 쪽으로 골반이 끌려가지 않게
한 걸음
척추를 바로 세워서 다시 허리 뒤에서 양손 깍지 끼워서 가슴을 쭉 뽑아 올리세요. 하늘로 턱이 하늘을 향하게 해서 척추를 유연하게 배꼽 밑으로는 힘있게 눌러주고 배꼽 위쪽으로는 척추가 유연하면서도 부드럽고 강하게 호흡의 리듬을 타보세요.
어린 나이처럼
골반을 다시 맞춘 다음
순수하게
오른 무릎을 구부려서 팔을 안쪽으로 돌려서 엄지손가락하고 발바닥이 마주보게 하세요. 팔꿈치를 몸통 쪽으로 바짝 붙이고
요가
가슴을 펴내고
몸이 하는
팔을 쭉 뻗어내서 균형을 또 맞춰보세요. 몸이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게 계속적으로 중심을 맞춰보세요. 들이쉬고 내쉬기. 팔을 쭉 뻗어내고 다시 균형 잡고
요가
호흡에 집중하세요.
이제는 몸과
다시 골반을 맞춰낸 다음 허리 긴장 풀어냅니다.
몸과
양손 폭에서 이마를 손등에 올려놓고 허리 긴장, 어깨 힘을 쭉 빼서 풀어내세요.
나는 좋아. 서두르지 말고 한 걸음 한 걸음씩.
들이쉬고 내쉬기. 천천히 올라와서 골반 맞춘 다음 발끝을 세우고 다리를 뒤로 밀어서 down dog 자세. 다시 사지의 힘을 쫙 맞춰서 호흡 정리하세요. 기분 좋아지게 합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등을 둥글게 마세요. 들이쉬고 등을 온폭하게. 자, 몸 마음 정리정돈도 하세요. 호흡을 깊숙이 해서 들이쉬고 등을 온폭하게 해주고 꼬리뼈 목뼈까지 완전하게 써서 그대로 이마를 바닥에 내려주시고 손등이 발 옆으로 가게 해서
요가
긴장을 풀어냅니다.
몸이 하는 소리에.
롤업으로 올라와서 척추를 세워주고 가슴 앞에서 합장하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